네, 안녕하세요. CY어학원에서 통번역 강의하는 강천호 강사입니다. 오늘은 그 디도스 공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음원 같이 들어보실 텐데요. 자료 있는 곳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커에 의한 그 디도스 공격 개념도 나와 있는 그 지문입니다. 이제 정리를 해보시면서 저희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사용했던 그 지문 등 다시 내려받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목부터 일단 정리를 해보시고 그 음원 들어보실게요. This DDoS, which stands for the Distributed Denial of Service Attack, was against the websites run by government ministries, and the possibility has been raised that it's triggered by Russia. 디도스라고 이제 조금 이따 설명도 본문에 나오게 되는데요. 여러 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특정 이 웹사이트에 그 공격을 가해서 이 대량 트래픽을 유발시켜서 서비스를 다운시키는 그런 식의 이제 공격이라고 합니다. Distributed Denial of Service, D-DoS. 북한이 이제 과거에도 우리나라에 대해서 이 디도스 공격을 가했다고 몇 차례 얘기가 있었던 그런 것인데요. 자, 이 누리집은 그 순수한 어떤 국어적 표현이죠. 우리가 영문으로 홈페이지라고 하는 그런데 이거 웹사이트라고 해주셔야 됩니다. 영문으로 홈페이지라고 들어가면 그건 이제 원어민이 쓸 때는 우리가 말하는 홈페이지는 특정 단체나 개인이 운영하는 그 웹사이트를 얘기를 하는데 미국 사람들이 얘기하는 건 그 홈페이지의 초기 화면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홈페이지라고 하시면 그래서 웹사이트라고 꼭 해주셔야 되겠고요. 부처가 나왔었는데 이게 이제 국방부, 뭐 보훈처 그럴 때 이제 쓰는 말이죠. 이 둘은 기본적으로 ministry로 갑니다. 청은 몇 가지가 있죠. Agency, Office, Administration 따위가 있습니다. 서비스 등. 그래서 이건 조금 암기사항이 되겠고요. 그래서 확연한 건 분명히 그 ministry로 구분해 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제 부처까지를 또 department로 표기를 하죠. 첫 문장 들어오시죠.
국방부와 합동참모본부, 환경부 등 정부 부처 누리집이 분산 서비스 거부, 즉 디도스 공격으로 장애를 겪었습니다.
The Government ministries websites, including those of the Defense Ministry, Joint Chiefs of Staff, and Environment Ministry, suffered a failure in the wake of the D-DOS attack. 장애라고 하면 일단 먼저 그 육체적인 장애 있죠. disability라고 하는 거. 그건 아니라는 거 뭐 자명하죠. 그랬을 때 이 failure인데요. 기계적으로 mechanical하게 쓸 때 그 장애라고 하면 그래서 우리 접속 장애, 인터넷 접속 장애 그럴 때 있죠. Access failure 이렇게 가는데 가끔 이제 이 breakdown하고 헷갈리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Breakdown은 기계적으로 고장 나는 거죠, 말 그대로. 그 breakdown, 그 장애 그 구분을 꼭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정부가 공격의 규모와 경로 등에 대한 파악에 나선 가운데 러시아 해킹 그룹의 공격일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While the government has set out to figure out, for instance, the channels and the scale of the attack, the possibility has been raised that it was an attack staged by a Russian hacking group. 자, 여기 경로를 할 때 route 아마 떠오르시지 않을까 싶어요. 이 route는 이제 항로 같은 거를 얘기할 때 항해 경로 같은 걸 때 진짜로 그런 의미가 있죠. 그래서 그거 말고 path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윤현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So our reporter, 윤현석, brings you the report. 단순 기자하고 구분해서요. 전문은 correspondent, 그리고 journalist, 이 방송에 가끔씩 그 연예인처럼 마치 출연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 media personality, 그리고 정식으로 방송계 종사자가 있게 되겠습니다.
국방부 누리집에 들어가 보려 하지만 접속이 지연되고 페이지에 연결할 수 없다는 안내만 나옵니다.
I tried to access the Defense Ministry's website. However, the access was delayed and I keep getting the information that the cannot get connection cannot be established to the website. 네, 여기서 말하는 게 이제 홈페이지를 뜻하는 거죠. 여기서 그냥 페이지 이렇게 하시면은 좀 일단 알아듣기가 힘들죠. 그 책장 같은 거, 책 볼 때 우리 몇 페이지 할 때 그런 의미가 될 수도 있고, 아까 여기서 이 홈페이지라고 하면 초기 화면을 뜻한다고 했습니다. 누리집에 그 홈페이지라는 의미로 쓴 거겠고요. 여기서는.
자, 지연, 그 지연 도착 이렇게 되죠. 그 공항에서 비행기가 어떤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긴 한데 좀 더딘 겁니다. 더디게 이루어지는 지연, delay가 있고 아예 특정 시점으로 미루는 postpone, 연기, 그리고 moratorium 이렇게 해서 정식으로 유예하는데 취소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예 안 할 것도 아닌 좀 어정쩡한 상태에 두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쉽게는 put something on hold 이렇게 쓰는 것도 무난합니다.
합동참모본부 누리집도 마찬가지입니다.
The situation is the same for the JCS's website, Joint Chiefs of Staff.
5일 오후 5시 반부터 국방부와 합참 누리집에 디도스 공격이 가해졌습니다.
Since the 5:30 p.m. on 5th, the D-DOS attack was mounted against the website of the Defense Ministry and JCS.
디도스 공격은 웹사이트나 온라인 서비스에 대량의 트래픽을 발생시켜 서비스를 마비시키는 사이버 공격입니다.
Now, the D-DOS attack is one cyber one that paralyzes the service by generating a massive amount of the traffic against a certain website or online services.
국방부는 공격 주체의 IP 주소를 차단하는 등 디도스 대응 체계를 가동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Reportedly, the Defense Ministry has the DDoS response system online by blocking the IP Internet Protocol address by a main attacker. 네, 가동한다. 쉽게는 당연히 run, operate 쓰셔도 되는데 이 어떤 전력망 같은 거를 가동 중이다라고 할 때, 또 가동이 중단되었다라고 할 때 이 온라인, 오프라인 이렇게 쓰는 거 많이 씁니다. 그 원어민들이 그렇게 이제 온라인을 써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차단, 막는 거죠. 블락이 이제 기본이 되겠는데 이럴 때 좀 구분을 해주셔야 될 때가 있습니다. 자, 적군이 있죠. Enemy forces가 있는데 그들이 어떤 행군을 한다거나 그럴 때 물리적으로 막아서는 차단이 될 때는 interdiction이라는 말을 씁니다. Interdiction. 그리고 그 항공기 있죠. 항공기끼리 공중에 떠가지고 더 이상 비행하지 못하게 앞에서 차단 비행을 할 때는 interception이라는 말을 쓰시게 되겠습니다.
국방부와 합참뿐 아니라 환경부 누리집도 D-DOS 공격을 받아 접속 장애를 겪었습니다.
The Environment Ministry's website, in addition to those of Defense Ministry and JCS, also suffered the access failure as it came under the D-DOS attack.
행정안전부 산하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 따르면 정부 부처 서버를 겨냥한 D-DOS 공격으로 환경부 누리집이 마비됐다가 복구됐습니다.
According to the National Information
국방부와 합동참
National Information Resources Service under the Ministry of Interior and Safety, due to the D-DoS attack targeting the government ministry servers, the ministry's website was paralyzed and then recovered. 아까 이제 부처청 얘기 드렸었는데 이 원이라고 나오면 그 서비스를 쓰는 경우가 많죠. 그 우리나라 그 국정원, 국가정보원 할 때 그 National Intelligence Service 이렇게 하는데요. 여기 이제 서비스를 썼고요. 관리는 당연히 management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고유명사는 그냥 resources 이렇게 해놨습니다. 행정은 administration이죠. 그런데 이걸 그 우리나라에서는 내무를 뜻하는 interior 이렇게 고유명사로 정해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면 어떤 홈페이지, 그 영문에서 웹사이트가 된다고 하는 홈페이지에 대한 복구와 복원이 동시에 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복구는 우리 복구 프로그램 이렇게 해갖고 윈도우 다운된다든가 그럴 때 그 복구 recovery라고 하는 거 익히 듣고 많이 보셨을 거예요. 윈도우 프로그램 복구 그 프로그램 recovery인데 이 복원은 100% 원상태로 복구를 하는 거죠. Restoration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 recover, 그 다음에 restore 이렇게 그 정리 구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디도스 공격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